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새로운 아이템을 구매했습니다. 이거 이름이 뭐죠? 헬리녹스 에어폼 헤드레스트. 이거 우리가 백화점 가가지고 이게 DP되어 있는 거 앉아가지고 딱 기대자마자 바로 사야겠다.
맞아. 딱 진짜 이 우리랑 똑같은 의자에 있었어.
이렇게 똑같은 의자에. 맞아. 그냥 딱 기대자마자
어, 뭐야? 이거 진짜 좋다.
바로 사야겠다. 헬리녹스 홈페이지 가가지고 검색해보니까 이게 에어 버전이 있고 에어폼 버전이 있어서, 그지?
응.
근데 확실히 에어 버전은 이거 이렇게 접었을 때 엄청 작지만 우리는 어쨌든 이거 뭐 오토 캠핑용 위주로 할 거니까 그냥 이 편의성을 극대화한 이제 폼 버전을 샀습니다. 말았을 때 그렇게 크진 않아, 그치?
응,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
그렇게 크진 않고 이게 아이폰 기준 한 요 정도? 아이폰 기준 이 정도면은 그렇게 크진 않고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여기 찍찍이를 붙이는 거야.
아, 찍찍이가 여기다 붙이는 거네.
찍찍이를 여기다 붙이는 거죠.
에어폼 헤드레스트.
여기 찍찍이 부분.
가격이 얼마였죠?
이게 에어 플러스 폼은 한 개당 5만원.
이게 5만 원이고 그냥 에어는?
에어는 43,000원인가? 10,000원 차이가 안 났어.
아,
그래서 이게 정말 뭐 backpacker? 근데 backpacker가 이런 큰 의자를 갖고 다닐까? 사실, 그치?
안 가지지. 안 가지고 다니지.
그래서 맞아. 이왕 살 거면은 내가 볼 때 그냥 폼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훨씬. 이거를 열고 여기다가 바람 부는 것 같은데 우린 이거 있으니까. 그리고 결국 마지막은 입으로. 그리고 붙이면 돼. 해봐. 이거 위치는 좀 조절 가능해. 위아래. 어때?
어, 너무 좋아.
이거 약간 필구 아니야 이거?
최고다, 진짜. 이거 이대로 잘 수도 있다. 목이 딱 받추니까 너무 좋네. 나 목이 아프잖아.
그러니까 목 안 좋아서 병원 갔다 왔잖아. 그리고 이거 베개로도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베개? 응.
그지? 대박.
어때?
너무 좋아.
<laughs> 우리가 그 작은 의자를 한번 써봤더니 이 큰 의자가 얼마나 편한지 알겠어.
기절.
근데 거기다가 이것까지 있으니까 진짜 편하다.
새삼 느끼게 됐어? 그리고 이거 커버도 팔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랑 색깔 맞추려고 카키를 살까 하다가 참았어, 몰래. 아, 미쳤다 이거 진짜.
아, 편하다. 좋다.
최고.
추천합니다.
진짜
짱!
최고. 근데 진짜 편하긴 하다, 그치? 일어나. 그만 먹자.